여기는 남일대 해수욕장이라고, 이 지금 이제 삼천포 사람들만 오는 해수욕장?
아, 근데 오, 오히려 조용하고 좋네.
작아 아주. 예. 음, 약간 이게 약간 리조트랑 이런 식으로 해, 작게 형성되어 가지고 뭐 짚라인 이런 것도 생기고.
어, 짚라인도 있어요?
어, 한번 타볼래?
와. 아, 저거 근데 짚라인 어때요?
아, 나 안 타봤다 나도. 예, 구경만 타는 거 구경만 해봤거든.
아, 사람들 재밌어해요?
근데 몰라, 이게 좀 신나하긴 하는 것 같은데.
시시한가?
나도 근데 몰라, 안 타봐서. 저기가 이제 코끼리 바위라고 코끼리처럼 생겨가지고.
어, 아, 아, 들어봤어.
음, 저기, 예, 코끼리 바위. 힘들 때는 한 번씩 모이면 우리 친구들이랑 여기 요 해수탕, 요 목, 목, 목욕탕 가고 그랬거든.
바다에 햇살 비치는 게 진짜 너무 이쁘네.
음.
마침 배도 지나가네요.
여기는 그냥 작아, 작아가지고, 어, 삼천포 요 사람들만 와서 이제 좀 놀다가 가고.
음, 외부 사람들은 거의 안 와요?
어, 그러니까 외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내가 이, 지금 삼천포 온 김에 여기로 데리고 온 거지, 이게.
발 한번 담가볼까요?
<laughs> 담가라. 이거 물 깨끗하다, 그자? 오씨. 이야.
물 좋네. 물소리 너무 좋다.
음. 이쁘지?
네. 어? 물수제비?
던져봐? 보자.
<laughs> 여기 마침 좋은 돌이 있다.
어.
아, 근데 지금 너무 알이 비겨서 사실.
했나? 할 만한 게 없다, 야, 돌이.
어, 어제 너무 많이 던졌어. 어? 굴껍데기로 물수제비.
해봐봐.
열다섯 번 봤죠?
저쪽으로, 저, 한번 가볼까요, 저쪽으로. 흔들, 흔들다리인데, 흔들다리. 예, 작지만. 하고, 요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보고. 와봤다.
여기 오면은 이제 사람들이 오면 짚라인도 타고 해수욕도 하고 흔들다리도 가고.
음. 음. 야, 저쪽으로 가면 또 낚시도 많이 하거든. 이제 다음에 바다 낚시도 한번 해야지, 민물 낚시 했으니까.
형 진짜 행운하다.
왜?
집 앞에 이런,
음. 어릴 때는 그런 걸 몰랐지.
이런 게 집 앞에 있으면 진짜 행운 아닌가?
음. 이게 한 번씩 오면 좋아, 한 번씩.
아, <laughs>
<laughs> 여기는 이제 밑에 이제 뚫려 있어가지고.
이게, 이게 그 흔들다리, 다리예요?
아니, 저기, 저기, 저기. 어, 요 밑에 오늘 다 보이네. 깨끗하네.
와, 그니까.
응. 그래도 야, 막상 오니까 여기도 괜찮지?
예. 야, 여기 서 있으면 느낌이 달라요. 물이, 물이 막 일로 지나가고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 여기 당일, 당일치기로 놀러 오기도 괜찮아, 여기는. 저기 바로 목욕탕 있어가지고.
아, 서울에서 여섯 시간 걸려서?
아니, 아니, 여기 근처에 이제. <laughs> 서울에서 말고, 서울에서 말고. 야, 여기 주위에서는 이제.
음, 와, 뭐.
옆에 이제 목욕탕도 있고 해가지고. 아, 운동 좋아하시면 여기, 저기 위에 또, 요, 요, 그리고 공차는 데도 있고. <laughs> 근데 여기 결혼식장도 있어가지고, 주말에 이제 결혼식도 하고.
결혼식장 있어요?
어. 아, 요, 요거 저거 찍어야겠네. 배 들어오는 거.
결혼식장을 바다에서?
아니, 저 안 뒤쪽에. 저기. 어.
아. 파도, 유엔의 파도.
아.
음, <laughs> 뭐지?
<laughs> 그대 두 눈가. 아닌가?
아니, 그건 선물.
아, 선물인가? 파도 뭐지? 나 부족하지.
아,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닷가.
아, 그기가. 나운 바닷가. 모르겠다.
하나하나 그 속에 나나나나 뭐지?
<laughs> 잘 모르는 게 낫다, 그거.
하얀 모래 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라라라라라 나나나나나나나라라
딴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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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따가워 따가워.
야, 씨, 그거 애들 그 짤로 만들어갖고, 씨.
아, 진짜요?
어.
여러분 저기 보세요. 물이 이제 다 너무 맑아서 막 안에 돌도 다 보이고.
야, 잘하는 니가 들고 댕기면 되겠네, 그거.
보이세요? 물이 진짜 맑아요. 네. 구명조끼 입고 수영하면 좋을 것 같은. 아, 뭐해?
<laughs>
어. 어, 여기 흔들흔들하네. 아, 이게 흔들바위?
어.
아.
여기 이제 배, 배 선착장.
아, 흔들다리, 흔들다리.
<laughs>
흔들바위 말고. 아, 좋다.
응. 아, 남일교 돼 있네.
어.
응, 이 다리 이름이 있네.
음.
아, 남일교? 자, 남일교에 와 있습니다.
음.
일 박 이 일 동안
음.
남해
음. 근데 이게 오늘은, 어, 나보다는, 어, 네가 어땠는지.
아.
나는 항상 여기 이제 보던 곳이고 왔던 곳이고 하니까.
자, 일 박 이 일 동안 남해랑 고성, 아, <laughs> 삼천포.
음. 고성, 삼천포. <laughs> 야, 남해에서는 우리 밥만 먹고 왔네, 밥만 먹고.
어딜 갔는지 모르겠어. 어쨌든 왔다 갔다 했는데 뭐 친구들이든 가족이든 연인이랑 와서 그냥 한적하게 시간 때워도 좋을 것 같고, 저기 여름에 오면 진짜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데?
음. 음. 어.
많이 있어요?
그렇게 많지는 않아, 그.
그러니까.
어, 어차피 아는 사람만 오니까, 여기는.
아, 여기 한번 다가 한번 해줘 저기.
책임지게. 예, 아까, 아까 한번 했어, 형님.
어?
아까 한번 했어.
안 했어? 못 봤어 우리.
예, 아까 봤다, 아이가, 아니에요. 잠깐. 예, 그 형님, 요 카메라 당기시면 돼요, 카메라에.
아, 찍었어?
예.
아, 나 못 봤어.
형님, 영상으로 보십시오. <laughs> 이제 다가오지 말고 저로 우리 갑시다. <laughs> 삼천포에 오면 여기 딱 유명한 복권집이 있어요. 한 오시면 딱 가실 때 복권 하나 사서 가세요. 일 등은 안 되겠지만.
여러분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구독!
이제 가자!
지우라! 가자!